도치콕 도치콕. 동그란 눈에 까만 작은 코, 까만 가시 옷을 입은 예쁜 도치콕. 도치를 보고 있으면 나는 행복해. 어떤 비밀이라도 말할 수 있어. 까만 작은 코에 입을 맞추면 수줍어 얼굴을 붉히는 예쁜 고슴도치. 엄청 많이 컸네. 없지? 에이, 예뻐. 이제 없어 진짜로. 누를까? 또 씩씩댈 거야? 없는데 어떡해. 집으로 가 이제. 아이고 그거. 물 마셔 여기. 응? 여러분, 제가 도치를 위해서 굴을 만들어 주려고요. 이 페트병을 이용해서. 일단 페트병을 칼로 잘라볼게요. 제 생각에는 꽤 큰 굉음이 날 것 같거든요. 잘 안 잘리네. 오케이, 완벽해. 그다음에 여기 안에다 이제 헝겊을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칼은 무서우니까 갖다 놓고. 아무리 생각해도 말이죠. 여기를 보니까 이렇게 이만큼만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혼내킬 엄마도 없고 나는 모르겠어요. 내 맘대로 할 거예요. 카페트 이만큼 없어도 나는 살 수가 있을 테니. 랄라랄라, 도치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해줄 수 있어. 나는 정말 멋진 집사. 짠! 근데 여기 이쪽 이런 데 도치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 날카로운 부분을 닫아줍니다. 여기로 도치가 이제 들어갈 거예요. 까꿍. 마음에 들어? 마음에 들어? 다시 들어가 봐, 그러면. 또 들어가? 또 나왔어? <laughs> 아, 귀여워. 되게 좋아하네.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장난 아니에요.
마음에 들어? 도치야? <laughs> 아이 좋아. 도치야, 앞으로 내가 페트병 더 많이 모아서 더 길게 만들어줄게. 카페트도 아직 많아. 랄랄라 랄랄라 도치야, 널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해줄 수 있어. 여러분, 어때요? 돌아가, 다시. 돌아가. 귀여워. 기분이 어때, 도치야? 좋다고? 왜 또 훅훅대? 자, 여기 또 들어가. 여기, 여기. 들어가, 또. 들어가. 잘 가렴.